지역교회의 부흥이 문화목회로 활기를 띨 수 있을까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문화법인이 문화예술을 매개로 교회와 지역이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에서 문화목회간담회 Hub'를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최은원 기자입니다.
교회 안 카페, 가스펠 콘서트, 성경을 주제로 한 발레 공연. 교회 스스로 문턱을 낮추고 지역 주민들이 교회로 발걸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문화사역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는 지난 2008년부터 교단 내 문화법인을 설립하고 전문화된 문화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목사님을 모시고
통합총회 문화법인 Hub'는 그동안 지역사회와 긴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문화목회 전략을 개발하고 문화선교 사례를 실천하는 사역을 벌여왔습니다.
크리스찬이든 non-Christian이든, 그리고 우리 산하의 교회가 한 8,400교회 되고 65개 노회가 있는데 이러한 교회와 노회들의 문화 목회, 문화 선교, 문화 사역을 우리가 돕는 다음 세대라든가 가족의 문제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문화로 어떻게 잘 풀어갈 수 있을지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이와 맥을 같이하는 뜻에서 문화법인 Hub'는 올해 첫 문화목회 간담회에서 예술 분야와 목회를 연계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번 간담회에서는 인천시립합창단을 이끌고 있는 마에스트로 윤학원 교수가 재능기부로 참여해 목회 사역에 교회 음악을 어떻게 접목할지에 대해 강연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윤 교수는 강연에서 노방전도 등 기존의 방식으로는 효과적인 전도가 어렵다며 전도 방식은 더 많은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방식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국적인 찬양을 만들고 교회 음악을 활용한 합창단 활동 등을 이용한 복음 전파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제가 어제 사실 요즘은 교회에서 노방전도 같은 거 해봐도 잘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문화로 그런 전도 활동을 해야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문화 중에서도 저는 음악 중에서도 합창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윤학원 교수는 교회 음악의 발전과 미래를 위해 어린이 성가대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윤 교수는 미래 세대 전도를 위한 방안으로 어린이 합창단을 꼽으며 앞으로 교회 음악을 이끌어 나갈 미래 세대 육성에 한국교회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학생들이 전혀 합창을 모르고 교회에 나가거나 교회 안 나가거나 그런 어린이들인데 그 어린이들에게 합창을 가르침으로 인해서 교회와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죠.
문화법인 Hub'는 교회 안에서 문화사역이 더욱 활성화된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 부흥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며 문화예술을 접목한 목회사역에 대해 지속적인 논의를 전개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C채널 뉴스 최은원입니다.